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십칠 일 오후 서울시청 다목적홀에서 열린 서울, 인천, 경기 참 좋은 지방자치 정책대회에 참가해 광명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미래교육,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 사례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참 좋은 지방정부 협의회, 전국 시장군수 구청장 협의회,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가 공동으로 주최했으며 관계 공무원, 학회, 자치분권 관련 시민단체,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지자체 간 정책교류를 활성화하고 좋은 정책을 전국으로 확대시키고자 마련된 정책대회에는 서울, 인천, 경기 지역 마흔네 개 자치단체가 참가한 가운데 열네 개의 우수 정책을 시장, 군수, 구청장들이 직접 소개했습니다. 박승원 시장은 광명시의 우수 사례로 고교 무상교육 조기 실현, 학교 다목적 체육관 마을 개방, 광명동 초등학교 학교시설 복합화 등의 교육정책을 소개했습니다. 광명시는 이천십칠 년 무상급식 실시, 이천십팔 년부터 중고교 신입생 무상교복을 지원해왔으며 지난해 고교 삼 학년 천육백삼십여 명의 수업료 지원으로 자치단체 주도 삼 대 무상교육을 전국 최초로 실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